우리가 이제 엑셀 가지고 하는 이제 작업 중에 많이 하는 것도 다른 거를 하나 꼽아 보면은 그 표가 여러 개 있을 때 파일이 막 흩어져 있으면 그런 파일들을 합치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시트 여러 개의 데이터가 나눠져 있는데 데이터 합치거나 우리가 앞에 이제 정렬이나 뭐 검색을 하면은 데이터 일부만 뽑아낼 수가 있는데요. 반대로 이제 여러 개 있는 데이터를 합쳐야 되는 경우도 있죠. 이번 시간에는 이제 데이터를 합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oncat example xlsx라는 파일인데요. 그냥 제가 임의로 만든 파일인데 2019년하고 2020년 2년간의 이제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2019년 데이터는 갑을상사가 DEF라는 제품을 사갔고 병정통상이라는 회사가 ABC라는 제품을 사갔어요. 2020년 자료에는 갑을상사가 ABC, 병정통상이 DF를 사갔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데 이제 제품이 바뀌었죠. 네. 어쨌든 이게 내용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2019년 자료나 2020년 자료나 똑같은 자료예요. 그러면 이거를 뭐 우리가 복사해서 하나로 합쳐라 그러면 복사해서 합치면 되죠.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죠? 복사해서 합치면 되는데, 근데 이거를 예를 들면 10년치다. 그럼 복사해서 합치는 걸 10번 해야 되잖아요. 조금 귀찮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회사 업무하다 보면 그런 경우 있죠. 부서별로 뭐 양식을 나눠드릴 테니까 양식 채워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부서별로 양식 채워서 보내면 그걸 다시 다 합쳐야 되고, 이거를 이제 그 손으로 매번 하다 보면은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합칠 거냐, 요거를 파이썬 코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합치려면 일단 이제 데이터를 불러와야겠죠. 그래서 데이터를 불러올 때 파일이 이제 두 개, 세 개 있으면 각각 불러오면 되는데, 지금은 그 예제 파일 하나에 시트가 여러 개가 있거든요. 2019년 시트가 있고 2020년 시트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시트가 여러 개 있으면 그냥 시트를 언급 안 하면 무조건 첫 번째 시트를 열어와요. 그래서 df1은 pd.read excel 하고 concat example.xlsx 이렇게 하고, 별로 그냥 시트 언급을 안 하면 그 첫 번째 시트를 그냥 기본적으로 가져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시트가 여러 개인 경우에 내가 첫 번째 시트도 가져오고 싶고 두 번째 시트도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옵션을 설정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sheet underbar name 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시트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2019. 시트 이름이 숫자로 돼 있어도 여기서는 문자로 취급하기 때문에 따옴표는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쨌든 첫 번째 시트를 가져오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제 시트 이름이 길다던가 뭐 그러면은 이걸 일일이 치기가 좀 번거로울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숫자로 치셔도 되는데 숫자로 0 이렇게 하면은 파이썬은 숫자를 항상 0부터 셉니다. 0, 1, 2, 3 이렇게 세요. 우리가 연도 같은 경우도 2000년, 2001년, 2002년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2020년대 이러면은 2020, 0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숫자 세는 방식이 0부터 시작하는 방식이 있고 1부터 시작하는 방식인데 파이썬은 0부터 시작하는 방식을 씁니다. 우리 연도 셀 때랑 비슷해요. 그래서 0번 하면은 그게 우리 그 시트 중에 요게 0번이고 요게 1번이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시트가 여러 개 있으면 일일이 이름을 써주기 귀찮으면은 그냥 번호로 얘기하셔도 돼요. sheet name은 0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름으로 하고 싶으면 따옴표 쳐가지고 2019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니 따옴표 없이 2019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네, 에러가 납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이게 이 숫자로 2019라고 쓰면은 이름이 2019인 게 아니라 2019번째, 그러니까 사실 0번부터 시작하니까 2020번째겠죠. 2020번째 시트를 열라는 건데 그런 건 없으니까 둘 중에 하나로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 0번이라고 쓰든지 아니면 따옴표 쳐서 2019라고 쓰시든지. 그럼 이제 시트가 두 개가 있으니까 df2는 2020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시트 두 개를 각각 열어서 df1이랑 df2에다 넣어주겠죠. 그래서 여기 2020번 년 시트도 이렇게 말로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1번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얘가 0번이니까 0번, 1번 이렇게 나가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df1을 보면은 예, 갑을상사, 뭐 병정통상 이렇게 돼 있고 df2를 보면은 예, 똑같이 갑을상사, 병정통상인데 이제 제품 구매한 게 달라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두 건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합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게 이제 이번 시간에 해볼 겁니다. 그래서 표 합치는 거는 되게 쉽습니다. 지금 데이터 예제 이름이 concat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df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df1.append, append라고 하면은 이제 덧붙이다 이런 거예요. 여기다가 df2 이렇게 쓰면은 df1에다가 덧붙여라. 뭐를? df2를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df1 뒤에 df2가 붙어 있는 새로운 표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pd.concat 하고 그 다음에 리스트 형태, 여기 이렇게 각괄호로 감싸줘요. df1이랑 df2를 이렇게 감싸주면은 역시 이렇게 합쳐줍니다. 차이가 뭐냐면 이 append는 하나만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표가 두 개 있을 때는 뭘로 하셔도 똑같은데 뭐 우리가 표가 여러 개가 있다. df3, df4, df5 뭐 이런 식으로 쭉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한 방에 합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부서가 여러 개 있으면, 20개가 있으면 20개 부서에서 파일을 보내주면은 그걸 매번 합쳐야 된다. 그러면은 뭐 손으로 합쳐도 사실 오래 걸리지 않죠. 열어가지고 control C, control V. 그럼 이제 20번 하면은 뭐 빨리 하면은 뭐 5분이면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합친 다음에 합친 걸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정렬도 해야 되고 이러면 이제 이걸 코드화 시켜두면은 같은 작업을 두 번, 세 번 할 필요 없다 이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데이터를 합칠 수 있고 근데 이 합쳐진 거는 그냥 화면에 출력만 될 뿐이지 df1하고 df2는 그대로예요. df1은 그대로 2019년식이고 df2는 그대로 2020년식인데 그러니까 이제 항상 뭔가 작업을 하면은 요거를 새로운 변수에다 넣어 주셔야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df3라고 해두도록 하죠. 그러면 이제 df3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합쳐진 데이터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뭐 이거를 이제 다시 저장하시면 되겠죠. to excel 한 다음에 종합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보내기를 하면은 데이터 열어가지고 합쳐서 내보내기 그런 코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약간 거슬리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번호가 여기 옆에 붙는데 이 번호가 0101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게 좀 거슬리거든요. 이 번호는 왜 붙냐면 원래 데이터를 열면 기본으로 행번호가 붙어요. 그래서 지금 df1도 0번, 1번 이렇게 번호가 순서대로 붙고 df2도 번호가 0번, 1번 이렇게 순서대로 붙는데 얘네를 이제 합쳐놓고 나니까 번호가 꼬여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번호가 이렇게 중복되고 이러면 좀 보기가 싫으니까 저 번호를 리셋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옆에 붙는 번호를 인덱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reset index 이렇게 하면은 그 번호가 이렇게 다시 붙어요. 0, 1, 2, 3. 근데 요 reset index를 해도 항상 그렇지만은 df3는 또 원본 그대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 옵션을 in place는 true 이렇게 하시면은 df3의 번호를 이제 새로 붙여줍니다. 0, 1, 2, 3 이렇게. 그래서 reset index를 하면은 번호를 다시 붙여주고 in place는 true 하면은 원래는 이게 없으면은 그냥 새로운 데이터를, 번호가 새로 붙은 데이터를 따로 만드는데 in place는 true 하면은 df3에다가 그냥 원본을 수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번호가 이렇게 새로 붙고 원래 이제 기존 번호는 그대로 남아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표를 아래로 아래로 합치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합쳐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때는 여기 axis라는 거를 추가를 해줍니다. 요 axis라는 건 뭐냐면 그 축이란 뜻인데 축이 이제 기본적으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 축이 먼저예요. 그래서 요걸 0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요 방향 축이 두 번째가 되죠. 그래서 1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할 때 행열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행 방향이 먼저고 열 방향, 이쪽 방향이 두 번째입니다. 번호가 이렇게 붙는데 우리가 이제 요 방향으로 하고 싶으면 축을 1번으로 설정을 해주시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붙여요. 그래서 보면은 pd.concat 하고 df1하고 df3를 합쳐볼게요. 그래서 axis를 1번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예, 표가 왼쪽에 df1이 들어가고 오른쪽에 이제 df3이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여기 이제 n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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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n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 nan은 아무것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비어 있다 이런 얘기. 그래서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찾아 바꾸기로 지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없으면 그냥 빈칸으로 쓰지 왜 NaN으로 쓰느냐 하면은 빈칸하고 NaN은 좀 달라요. NaN은 아예 데이터가 없는 거고 빈칸은 빈칸이라도 있는 겁니다. 그게 조금 다르거든요. 똑같은 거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데 약간 달라요. 빈칸이라도 있는 거하고 빈칸조차 없는 거는 좀 다른데 NaN은 애초에 원본 데이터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다. 빈칸조차 없었다라는 거를 표시하는 거라서 아예 비어 있으면 이렇게 NaN이라고 표시를 해요. 그래서 뭐 파이썬에서도 이걸 찾아 바꿀 수 있는데 점하고 fill na 한 다음에 따옴표 이렇게 하면은 따옴표 두 개를 이제 붙였으면은 그냥 비어 있는 문자죠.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를 해줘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얀색으로 있으면 이게 원래 원본에 이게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모르니까 이제 확실하게 해주려고 요거를 이렇게 출력하는데 나중에 이거는 뭐 파이썬에서 찾아 바꾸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엑셀에서 찾아 바꾸기 하셔도 되겠죠. 이거는 뭐 나중에 최종적으로만 해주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그냥 드립다 이어붙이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연도별로 이어붙인다든가 아니면은 여러 개 부서별로 데이터가 있을 때 이어붙이는 걸 해봤는데 이번에는 어떤 값을 기준으로 데이터를 이제 결합하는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이제 예제 데이터 중에 그 concat 말고 merge example이라는 데이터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시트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고객 시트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면 AJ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에 이제 팔레트 대여를 하니까 팔레트 빌려가는 그 고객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거래건이 또 별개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매번 거래건마다 고객 정보를 다 기입을 해도 되는데 그러면은 같은 고객이 올해도 빌려가고 오늘도 빌려가고 내일도 빌려가고 이러면은 정보가 계속 중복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고객 정보 따로, 거래 정보 따로 이렇게 데이터를 나눠 놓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구매건에서는 1번 고객이 소형차를 한 대 구매하고 1번 고객이 중형차 한 대 구매하고 2번 고객은 소형차, 3번 고객은 중형차를 구매했다. 뭐 이런 그 거래 기록이고 그다음에 이제 고객 탭에는 그 고객 번호하고 그 고객의 이제 주소, 1번 고객은 북구에 있고 2번 고객은 서구에 있고 4번 고객은 남구에 있고 고객 정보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를 합칠 때는 서로 그냥 아까처럼 concat으로 합치면은 안 되고 이 데이터를 맞춰서 합쳐줘야겠죠. 예를 들면은 요 고객의 건에는 요 오른쪽에다가 뭐 주소를 붙인다. 그러면은 1번 고객은 북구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뭐 주소를 덧붙일 거면 1번 고객은 북구에 있으니까 북구, 북구 이렇게 들어갈 거고 2번 고객은 서구에 있으니까 서구 이렇게 들어가겠죠. 3번 고객은 정보가 없으니까 비워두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맞춰가지고 짝을 맞춰서 붙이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것도 엑셀에서 되긴 돼요. VLOOKUP 뭐 이런 거를 쓰면 되는데 엑셀에서 VLOOKUP 써보신 분 있나요? VLOOKUP, XLOOKUP 뭐 이런. 사실 엑셀에서도 쉽지 않거든요. 이게 되게 이제 여기까지 가면 굉장히 고급 기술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해보면 일단 이제 데이터를 불러와야겠죠. 그러면은 이제 pd.read excel 하고 우리 이제 merge example .xlsx 그리고 이제 시트 이름을 써줍니다. 시트 이름은 구매. 그러면 요거 이제 변수 이름은 purchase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글자가 뭐 영어가 너무 많고 그러면은 한글로 하셔도 돼요. 구매 이렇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객 데이터 customer, 아이고, sheet name.
그래서 데이터 불러온 다음에 이제 보면은 purchase는 아까 봤던 우리 구매건 기록이고 customer는 우리가 봤던 이제 고객 정보죠. 얘네들을 합치려면은 되게 간단한데 우리가 pd.concat을 썼잖아요. pd.concat 대신에 pd.merge를 쓰시면 됩니다. merge는 이제 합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merge는 두 개만 합치기 때문에 따로 각괄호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두 개만 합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짜잔, 데이터가 합쳐지죠. 어떻게 합치냐면 따로 옵션을 지정을 안 해주면은 데이터 두 개에서 공통으로 있는 column을 찾아요. 이쪽에도 고객 번호가 있고 이쪽에도 고객 번호가 있죠. 그러면은 고객 번호가 같은 걸 찾아서 아, 여기 1번 있고 여기 1번 있고 여기 2번 있고 이쪽에도 2번 있고 3번은 고객 정보가 없고 4번은 구매 정보가 없죠. 없는 거는 빼고 두 개가 짝이 맞는 걸 찾아가지고 자동으로 1번 소형차 붙고 1번 중형차 붙고 2번 소형차 붙고 서로 이제 일치하는 걸 찾아서 이렇게 데이터를 합쳐줍니다. 엄청 편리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면 고객 번호도 있고 막 이렇게 정보가 여러 가지 있을 경우에는 내가 뭘로 합칠지 기준을 정해줄 수 있습니다. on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고객 번호 이렇게 써주면은 고객 번호 기준으로 합쳐라 라고 내가 지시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사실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어차피 고객 번호가 겹치니까. 근데 뭐 예를 들면은 여기는 번호라고 돼 있고 그런 경우 있어요. 이쪽에는 번호라고 돼 있고 이쪽에는 고객 번호로 돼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동으로 합쳐줄 수가 없겠죠. 아, 방금 한 설명이 좀 약간 말이 이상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고객 번호라든가 뭐 이런 게 여러 개 있다든가 뭘 기준으로 합칠지가 이렇게 clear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고객 번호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름이 겹치는 게 딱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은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하면은 어차피 고객 번호가 양쪽에 겹치니까 고객 번호 기준으로 하고 고객 번호라고 써주시면 더 명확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column 이름이 다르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left on, right on 이렇게 쓰시면은 예, 왼쪽에서는 고객 번호 기준, 오른쪽에서도 고객 번호 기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이 column 이름이 왼쪽하고 오른쪽이 다르다. 그럼 다르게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은 사실 어차피 같기 때문에 굳이 뭐 안 해주셔도 되는데 필요하면은 이렇게 지정을 해가지고 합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일치하는 경우는 간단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뭐 HR 업무를 하시는데 그 휴가 정보 자료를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럼 휴가 뭐 관련된 내역이 있을 거고, 그럼 개인별 내역이 따로 있을 건데 두 개를 이렇게 합치면은 뭐 개인별 내역에는 이제 부서라든가 뭐 이런 게 있을 거고, 휴가 내역에는 그 사람 뭐 휴가 언제 갔는지 이런 게 있고, 그럼 그걸 이렇게 간단하게 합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합칠 때 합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 합치는 방식이 이너 방식으로 돼 있어요. 이너 방식은 그 이너라는 게 안쪽으로 합친다 이런 건데, 양쪽에 전부 존재할 때만 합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어떤 데이터가 있고 이쪽에 어떤 데이터가 있으면 얘네가 겹치는 경우, 지금 보시면은 구매 데이터에서는 1번, 2번, 3번 고객의 정보가 있고 고객 데이터에서는 1번, 2번, 4번의 정보가 있어요. 그러면은 1번, 2번, 4번 있고 1번, 아 반대로 썼구나. 1번, 2번, 4번 있고 1번, 2번, 3번 있고, 그러면 겹치는 거는 1번하고 2번 것만 겹치죠. 예, 그래서 결과를 보면은 우리가 양쪽으로 겹친 1번하고 2번만 있고 3번하고 4번은 어느 한쪽에만 있으니까 그 결합을 할 때 빼고 결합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를 이제 이너 방식이라고 해요. 안쪽으로 합친다 이런 거. 그러면은 바깥쪽으로 합치는 것도 있습니다. 아우터라고 하는데 우리 겉옷을 아우터라고 하죠. 언제부터 약간 겉옷, 웃옷 이렇게 안 하고 뭐 올 계절 신상 아우터 뭐 약간 이렇게. 아우터라는 건 이제 바깥쪽이라는 겁니다. 바깥쪽으로 합친다는 거는 이걸 전체를 다 합치는 거예요. 1번, 2번, 3번, 4번을 다 합쳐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컴마하고 how는 아우터 이렇게 써주시면은 1번, 2번, 3번, 4번을 다 합쳐줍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데이터가 비어 있어요. 중형차는 이 중형차 구매해간 3번 고객은 고객 주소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NaN이라고 나오고요. 그다음에 이제 4번 고객은 그 주소는 있는데 이 사람은 뭐 구매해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구매한 제품 정보는 없습니다. 그다음에 1번 고객은 이제 제품을 두 번 사갔기 때문에 두 번 이제 들어가게 돼요. 근데 이제 사실 아우터는 그렇게 자주 할 일이 없고 더 많이 하는 거는 이제 left나 라이트를 더 많이 하는데요. left는 뭐냐면 왼쪽 표는 그대로 놔두고 오른쪽 표만 오른쪽에 갖다 붙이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purchase 이 변수를 보면은 보통 이제 이렇게 구매 이력이 있으면 이 구매 이력에다가 뒤에 고객 정보를 붙이고 싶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겠죠.
이게 구매 건인데 1번 고객이 그 우리가 이제 배송을 해줘야 되는데 어디로 보내줘야 되지? 그럼 고객 정보를 찾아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 구매 정보는 유지를 하고 이 뒤에다가 고객 정보를 덧붙이면 된단 말이에요. 4번 고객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how에다가 left 이렇게 써주면 왼쪽 고객, 왼쪽 표 purchase 왼쪽하고 customer right가 있으면 왼쪽 거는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를 찾아가지고 왼쪽에다 갖다 붙여줘요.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1번, 1번, 2번, 3번. 그래서 왼쪽 데이터 그대로 유지를 해놓고 요 왼쪽 표는 그대로 있고 오른쪽에서 추가 자료를 찾아가지고 짝을 맞춰서 붙여줍니다. 그래서 1번 고객은 북구, 1번 고객은 북구, 2번 고객은 서구, 3번 고객은 고객 정보에 주소 정보가 없죠. 뭐 고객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죠. 반대로 이제 라이트라고 하면은 예, 오른쪽은 유지하고 왼쪽을 찾아서 붙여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3번 고객은 없어졌죠. 왜냐면 3번 고객은 이쪽에 없으니까. 예. 그리고 4번 고객은 이쪽에 없지만 예, 이쪽 표, 오른쪽 표에 있기 때문에 예, 그대로 갖다 붙습니다. 제일 흔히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런 left 형식을 제일 많이 사용해요. 보통 고객 정보에다가 구매 정보 붙이는 경우는 잘 없고 뭐 있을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구매 정보에다가 우리가 뭐 배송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그 일일이 고객 정보 엑셀표에서 찾아갖고 하려고 하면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럼 고객 정보가 쫙 그 구매나 아니면 뭐 요청 같은 게 들어오면 기존 그 고객 데이터에서 찾아가지고 따다다다닥 붙이면은 편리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fill NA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데이터 붙였는데 이게 NA 있어서 이제 보기가 좀 싫다 그러면은 아까도 했지만 .fill NA 한 다음에 여기 따옴표 하시면은 여기 빈 따옴표기 때문에 여기가 비어 있습니다. 엑셀에서 찾아 바꾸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확실하게 써주고 싶으면 없음 이렇게 써주면 더 좋겠죠. 그러면은 여기 없는 거는 없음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fill NA는 이제 비어 있는 칸을 뭔가 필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소가 없는 고객은 뭐 찾아가지고 전화해 보면 되겠죠.